감사합니다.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네. 가슴 시린 이야기부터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찌질 2종 세트, 네, 들려드렸습니다. 아니, 자기가 가슴이 아픈데 쿨하게 보내주는, 뭐 이제 남자는 뭐 쿨하게 보내줘야 된다. 아, 뭐 솔직히 저도 요즘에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가사를 좀 써나가는 추세이긴 한데, 과연 대한민국 국민이 몇 퍼센트나 안 찌질할까요? 그 남자들이 이별할 때, 특히 이별을 몇 번 겪어보지 못한 남자들이 너무 사랑을 했다면, 네, 대한민국 대표 찌질이가, 네, 대신해서, 네, 여러분들의 마음을 가슴 시린 이야기와 결혼까지 생각했어로 달래드렸습니다. 네. 왜요? 찌질이란 단어 이제 익숙하고 좋은데. 응? 찌질 찌질 찌질. 좋네. 나중에 제목을 찌질찌질로 하면 굉장히 이제 힙합 뭐 이런 걸로 한번 찌질찌질 찌질 이런 걸로 한번 했으면은 돈 좀 되겠는데요. <laughs> 네. 저도 뭐 로맨틱하고 뭐 이런 거 좀 할 걸 그랬어요. 아까 그 영지 씨만 그 무릎에 막 안고 하던데. 그 여자 그 허벅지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그분? 금 안 갔어요? 괜찮아요. 친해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여기 그 오늘 같이 공연하는 분들은 이제 다 저와 친분이 있는, 네, 그런 분입니다. 간만에 이렇게 제가 여기가 그 제 2집 때 공연을 하던 곳이에요. It's Real Movement라는 제목으로 위드미 한참 활동할 때 공연을 했던 곳인데, 굉장히 감회가 새로워요. 저 여기에서의 추억이 제일 많거든요. 콘서트 했을 때. 그래서 그런지 괜히 더 들뜬 것 같고, 제가 더 막 이렇게 힘차게 노래하는 것 같고 좀 그렇습니다. 네. 체력은 떨어져 가는데, 네, 기분은 상승해 가네요. 네. 자, 제가 <laughs> 다음에 불러드릴 곡은요. 빨리 익숙해지셔야죠, 여러분. 들어오세요, 제 필드 안으로. 그거예요. 어디 가서 저 보면은 항상. 조만간 들어온다니까요, 이 CF. 들어와요, 조만간에.
여기 굉장히 사람들이 이게 낯설면서도 굉장히 재밌는 그런 분위기예요. 이게 들어온다니까. 지금 저 13년째 기다리고 있어요. 20년 딱 채우면은 들어올 것 같아요. 네. 자, 다음 곡은 너무 히트곡만 골랐나? 네. 죄송합니다. 히트곡이 많아서. 이 곡에 어울리게 잠깐 이걸 뭐라고 해야죠? 탈경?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자, 안경 좀 벗고, 안경 벗고 제가 네, 멋있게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